메가드라이브 미니는 제가 경험한 미니 콘솔 중에서 최고의 제품입니다. 스토리 오브 도어의 한국어 버전 소프트가 들어있다는 메리트와 함께 과거 메가드라이브로 출시되지 않았던 테트리스와 새롭게 제작된 다리우스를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스토리 오브 도어를 제외하면 기본적으로 한국어 설정은 일본어 버전 게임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언어를 변경하면 변경한 나라의 언어로 게임이 바뀌며 영어로 바꿀 경우 영문 버전으로 게임을 즐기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언어가 필요 없는 베어너클2 등 많은 아케이드 게임들도 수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처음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실행하고 먼저 대마계 초혼을 다시 즐겼는데 여전히 재밌더라고요. 록맨 메가월드 같이 지금은 플레이할 기회조차 어려운 게임들이 있다는 것도 매력적입니다. 특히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위해 쿄시로 유저가 새로 만든 메뉴 음악이 훌륭한데요. 잠깐 들어보시죠. 화면 구성은 총 4가지입니다. 16:9와 4:3 사이즈의 CRT 필터를 각각 적용할 수 있습니다. 4:3 사이즈에는 간단한 wallpaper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제가 과거 브라운관 화면의 느낌을 원할 때 CRT 필터가 만족시켜줬습니다. 패드는 6버튼 패드로 구성되어 있고요. 게임 도중에 모드 버튼을 눌러 메뉴를 언제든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간 세이브를 통해 언제든 원하는 구간에서 저장이 가능하고 다시 불러올 수도 있고요. 기계의 외관은 손에 쥘 수 있는 작은 사이즈입니다. 파워 버튼 이외에 실제 작동은 하지 않아도 과거 오리지널 게임기의 볼륨 조절 컨트롤부가 움직여지고 리셋 버튼도 눌려집니다. 카트리지 삽입구 역시 열리고요. 패드는 과거 게임 패드와 사이즈가 같습니다. 또 패드를 PC에 꼽아보니 6버튼 컨트롤러라는 표시가 뜨며 direct input 컨트롤러로 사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메가드라이브 미니는 여러분을 고전 게임의 세계로 뛰어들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더 많은 메가드라이브 미니의 정보를 IGN에서 확인하세요.